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난희원 인사드립니다. 예쁜 품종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화가 아주 예쁩니다. 신라입니다. 두 번째, 색감 예쁜 황중투로 소개해 드립니다. 세 번째, 천종무지 종자목입니다. 네 번째, 환엽성 종자성 좋은 중투입니다. 다섯 번째, 복륜 복색 무등 꽃을 오경 달았습니다. 여섯 번째, 입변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선잎의 삼반 노코입니다. 여덟 번째, 후육 삼반호 좋은 종자입니다. 아홉 번째, 색감 예쁜 중투입니다. 열 번째, 홍화불새 아홉 조개 꽃사경입니다. 열한 번째, 눈망울과 삼반호입니다. 열두 번째, 황두 금성 소개해드립니다. 신라입니다. 뒤쪽에서 달았습니다. 뒤쪽에서 하나 달았는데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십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어, 뒤쪽 기준입니다. 십삼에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제 손가락 보시고요. 지금 신화가 이 정도 크기로 자랐습니다. 봐주시고요. 예쁜 모습으로 잘 나왔습니다. 잎끝 둥글게 예쁘게 잘 나왔고 어, 전체적으로 작도 아주 깔끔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뿌리 같이 연계해서 보겠습니다. 뿌리 세 가닥 이렇게 내렸는데 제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뒷대지만 탄력 그대로 받아가면서 멋지게 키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뒤쪽에도 이렇게 벌브가 하나 있고 또 어, 할머니 쪽이 있는데 뿌리 길이 개수가 또 충분히 좋습니다. 충분히 하, 좋기 때문에 탄력 받아가는 데는 크게 뭐 염려 안 하시고 예쁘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종자목입니다. 말 그대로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시고요. 어, 저희가 배양하면서 사장님이 예쁘게 잘 키웠습니다. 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종자 예쁩니다. 색감 예쁜 중투입니다. 두 쪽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뒤쪽에서 자랐고 잘 자랐습니다. 잘 배양되었고 어, 색 대비가 황색의 녹, 녹의 대비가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 치마장 이렇게 멋지게 잘 들어있는 거, 있는 거 녹과 그리고 색 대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왜 뒤에가 누웠나고 착각, 어, 의심하실 분 계신데 뒷대입니다. 뒷대다 보니까 노화되다 보니까 지금 잎장수 세 장 노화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보지 마시고 종자성 보시고 전체 쪽 예쁘게 자라고 있으니까 이 모습 보시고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 좋습니다. 충분히 배양하시기에 무리 없어 보입니다. 뿌리 길이 개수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뒷대에서 달았지만 탄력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잘 키워지고 있습니다.
예쁜 중투입니다. 색감 녹 대비 예쁜 중투로 소개해 드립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천종무지입니다. 한 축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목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칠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어, 탄력은 제대로 잡았는데 배양 상태가 조금 매끄럽지 못합니다. 이렇게 잎장들 한번 봐주시고요. 신화를 밑으로 조금 이렇게 밑달린 듯이 올라오고 있는데 신화는 또 아주 크게 잘 달았습니다. 크면은 이렇게 어, 모촉에 비례해서 아주 어, 세력 잘 붙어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뿌리 지금 총 가닥수가 네 가닥입니다. 뿌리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한꺼번에 봐주시고요. 이쪽에서 또 자마를 하나 달았는데 키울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 상태로는 조금 포기를 할 수도 있고 또 키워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신화 이렇게 잘 달린 모습까지 봐주시고요. 어, 아무튼 조금 어긋나고 어, 예쁘진 않지만 종자 하시기에는 나쁘진 것 같진 않습니다. 천종무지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잎끝이 예쁩니다. 잎끝이 예쁜 환엽형 중수로 소개해드립니다. 환엽성 중투 두 촉에 신화 하나 달았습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멀리서 보셔도 예쁜 색감 그대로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어, 녹갓을 아주 예쁘게 잘 쓰면서 잎끝이 환엽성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어, 색감과 또 녹갓 한번 봐주시고요. 예쁜 종자입니다. 워낙 어, 녹대비가 이렇게 어, 깊게 잘 들었기 때문에 깔끔한 느낌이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예쁜 종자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뒤쪽까지 충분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화를 달았는데 전진쪽으로 이렇게 달았습니다. 조금 밑단 건 있지만 키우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환엽성 중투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복륜 북색 무덩입니다. 무덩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에 꽃을 오경을 달았습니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잎장들이 크게 다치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조금 상처 있는 부분도 있지만 크게 다친 데 없이 잘 배양되었습니다. 봐주시고요. 꽃 오경입니다. 오경꽃 올리면 정말 화려하게 어, 전시작으로 그렇게 출품하시면 어, 다른 어떤 난초보다 많이 빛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어, 그냥 보시는 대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꽃 보호 차원에서 지금 수태 이대로나 모습 봐주시고요. 꽃이 이렇게 아주 통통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등 입실하셔서 전시작 준비 한번 해보십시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편 사피입니다. 지금 현재 두 촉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에 팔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까랑까랑합니다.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에 이렇게 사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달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 약간의 어, 서성을 중간중간 이렇게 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멀리서 봤을 때 많이 화려해 보이는 그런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작 봐주시고요. 깔끔하게 잘 배양된 상태입니다. 쪽수 늘려가시면서 한번 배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어, 조금씩 탄력을 붙으면 훨씬 더 색감과 그리고 화려함이 더해지는 난초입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십육에 영 점 팔의 폭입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전지쪽 뿌리 자리 잘 잡았고 이렇게 애가가 살짝 나올 준비를 하고 있네요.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어, 잘 배양된 상태입니다. 뒤쪽도 충분히 한 번 더 봐주시고요. 뿌리가 좋으니까 탄력 받아가면서 멋지게 사피 한번 키워보십시오. 팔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선잎입니다. 선잎에 아주 매력적인 산반노코입니다. 세촉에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전진촉부터 보겠습니다. 전진촉 색감과 그리고 이렇게 탄탄한 후육질의 육질, 그리고 한 번 더 확대하겠습니다. 무늬 이렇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매력적이고 색감은 화사한 색감으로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봐주시고요. 끝으로 이렇게 거치가 느껴질 정도로 탄탄한 후육질의 난초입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점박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봐주시고요. 촉수 한번 가겠습니다. 가장 뒷대 쪽은 잎장 두 장, 그리고 모촉, 전진촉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아, 점박이가 조금 없었다면 더 화려하게 깔끔하게 아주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을 텐데 중간중간 조금씩 있는 점박이 때문에 종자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좋은 종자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산반노코입니다. 선잎이 아주 매력적인 산반노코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일에 영 점 팔의 폭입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다행히 뿌리 길이 개수가 또 충분히 나옵니다. 뒤쪽까지 충분히 봐주시고요. 어, 제대로 한번 배양해 보시면 멋지게, 아주 멋지게 그렇게 작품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종자 목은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후육의 선반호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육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색 대비가 아주 예쁩니다. 색 대비도 예쁘고 마무리도 예쁩니다. 이 끝에 이렇게 마무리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 현재 전진입니다. 전진으로 촉, 촉 한 촉으로 한 촉으로 작은 좀 작습니다. 그래도 어, 작은 작인데도 종자성을 이렇게 완벽하게 자기 색깔을 나타내고 있는 난초입니다. 그래서 좋은 종자성으로 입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안쪽까지 어, 안쪽 잎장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무늬 나오면서 예쁘게 잘 들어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무늬와 색감 그리고 생긴 잎끝 모양까지 예쁜 난초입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 뿌리 이렇게 내렸습니다. 자리 잡았고 이쪽으로 이렇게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지 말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두 가닥인데 보시는 그대로 보시고 입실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뿌리 두 가닥 있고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은데 탄화도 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탄화 있지만 물러지진 않았고 생장점 살아나고 있고 뒤쪽에 벌브 쪽에서 잎장이 무너지면서 거기서 이렇게 튀어온 난초입니다. 좋은 종자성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후육 삼반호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 드립니다. 예쁩니다. 녹각도 예쁘고 색감도 예쁩니다. 팔만 원에 두 촉 소개해 드립니다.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봐주시고요. 십육에 영 점 칠의 잎폭입니다. 어, 이쪽부터 보겠습니다. 녹각 한번 봐주시고 탄탄한 아, 육질이 아주 예쁩니다. 그러면서 색감은 황과 녹의 대비가 예쁘게 잘 어울리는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보다 전진 쪽이 훨씬 발전을 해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쪽은 전진 쪽인데 전진 쪽보다 이렇게 어, 전진 쪽이 훨씬 녹이 깊이 이렇게 깊이 차면서 훨씬 예쁘게 발전해가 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팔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좀 짧습니다. 뿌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짧지만은 어, 크게 뭐 나쁘진 않습니다. 탄화가 있지만 물러지거나 그러진 않았고 새롭게 성장을 하면서 뿌리가 제자리를 갖춰가기 시작했으니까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 길이 계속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전진 쪽으로 이렇게 제 뿌리들이 많이 내렸습니다. 녹대비가 아주 예쁩니다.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팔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홍화불새입니다. 아홉 촉의 꽃을 어, 네 경을 올렸습니다. 아홉 촉의 꽃 네 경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폭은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어, 자기 아홉 촉이나 됩니다. 그러니, 그러다 보니까 이 끝으로 조금씩 이렇게 상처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그래도 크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어, 꽃을 이렇게 지금 사경을 올리고 있습니다. 충분합니다. 어느 전시회 가시든 간에 어, 이목을 끌 수 있는 아주 자기 좋습니다. 꽃 사경 올린 불새는 어느 전시회에 가든지 간에 어, 크게 눈길을 받을 수 있는 난초입니다. 홍화 불새 입실하셔서 전시작으로 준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장모습 봐주시고요. 꽃 이렇게 단모습까지 확인해드립니다. 어, 지금 벗긴다는 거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무리니까 그냥 위에서 보시는 그대로 한번 봐주시고요. 어, 멋지게 색깔 나오니까 한번 전시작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이십오에 일 점 이의 폭입니다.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일 플러스 일입니다. 눈망울입니다. 예쁜 투구와 눈망울과 어, 선반호 이렇게 어, 일 플러스 일로 가겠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먼저 눈망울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는 그대로 작 상태가 크게 좋진 않습니다. 어, 세촉이고 뿌리가 탄화가 좀 있습니다. 탄화가 있는데 어, 물러지거나 그러진 않았고 이렇게 어, 또 자마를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전진적으로 안정을 조금 찾아가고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어, 멋진 투구와 눈망울 세촉입니다. 십오에 십오에 영 점 팔의 이 폭입니다. 촉수 이렇게 봐주시고요. 어, 뿌리 상태 꼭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쪽은 벌브화 되어 가고 있는 것 같고, 어, 전진 쪽으로 이렇게 뿌리 개수는 충분히 나오고 탄 하나 있지만 물러지지는 않았고 새롭게 또 이렇게, 어, 촉수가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키우셔서 멋진 투구와 한번 피워보십시오. 어, 그래서 이렇게 드리기가 좀 그래서 택배비 전략 차원에서 삼반호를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종자 한번 해보시라고 소개해드립니다. 세촉입니다. 세촉에 십오에 영 점 오의 이 폭입니다. 무늬는 이렇게 보시면 산반호가 아주 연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연하게 잘 들어 있는데 연하게 산반호 무늬가 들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성을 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반호 무늬가 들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반성을 끼고 있는 난초라서 어느 순간 또 훅 하고 멋지게 무늬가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어, 요즘에는 투자 목적보다 예쁜 꽃을 보시고 또 키우시는 재미로 많이 음, 키우실 만한 종자, 저렴한 종자 찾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일 플러스 일로 소개해 드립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삼 번은 뿌리는 깔끔하게 좋고 이쪽은 꽃이 예쁜 난초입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두금성입니다. 새촉입니다. 새촉에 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뿌리가 이렇게 탄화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그래도 촉수는 새촉 벌브도 잘 여물었고 목대도 좋습니다. 십육에 일의 폭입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뒤쪽으로 이렇게 벌레 먹은 흔적들이 좀 있습니다. 뒤쪽 확인해 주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촉수 그리고 장모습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로 가겠습니다. 탄화도 좀 있습니다. 탄화도 있는데 물러지거나 그러진 않았고 뿌리 개수는 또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주시고요. 어, 황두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그래도 어, 초기 어, 탄력은 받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보다 훨씬 빨리 멋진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